저는 가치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공정과 정의, 국가의 균형 발전, 함께 잘 사는 나라 포용국가 만들어내는 가치의 정치로 새로운 민주당 함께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검사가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입니까? 그러고도 공정과 정의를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수사권을 휘두르면서 나라를 뒤집어 놓고 대통령을 되겠다고 하니 이 나라가 깡패의 나라인 것입니까? 최근 윤석열 후보가 세금을 걷어서 나눠줄 거면 안 걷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요즘 말로 폭망각입니다. 복지를 세금 걷어서 합니까? 국가 재정으로 하면 됩니다. 라고 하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데자뷰를 보는 듯합니다. 어차피 숨을 뱉을 텐데 왜 숨을 쉬십니까? 왜 사람들이 국가를 세우고 세금을 내고 군대도 가고 목숨을 희생하면서까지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는지 가장 기초적인 국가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세훈 시장님, 대선판에 끼고 싶은 욕망 한 자락을 잘 보긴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눈은 여의도가 아닌 시민의 삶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치판 기웃거리지 마시고 제발 시민의 일상에 발을 딛고 서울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검찰이 자존심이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 검찰총장 엉망으로 해놓고 나가서 정치를 하고 계신 분이 후배 검찰을 갖다 이런 식으로 모욕하면 됩니까? 자기가 한 짓이 있는데 이거 확인해야 되지 않아요? 국민들이 이때 부산저축은행 왜 수사 안 했는지 묻고 있지 않습니까? 대법원이 추상과 같은 원칙을 세우고 집행할 때 오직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판결하고 그런 법원을 만들 때 저는 국민들도 신뢰하고 존경하면서 국가기관으로서 검찰이나 다른 기관에서 일탈행위를 할 때 저는 그것을 견제해 나가고 바로잡아 나갈 수 있다. 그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이 명령하고 있는 법원에 대한 기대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표 송영길입니다. 김영배 국회의원과 함께하는 2021년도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정보고에 참석해 주신 서울 성북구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최고위원으로서 지도부를 구성하고 있는 김영배 국회의원님과 더불어민주당 성북갑 지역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영배 의원은 우리 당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저와 함께 당의 지도부로서 민주당을 튼튼하게 변화시켜 나오고 있는 동지입니다. 최고위원으로 활동하시면서 날카로운 정세 판단과 시원한 사이다 발언으로 많은 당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성공을 위해 헌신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김영배 의원님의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 김영배 의원님은 성북구청장으로서 수많은 행정 경험을 쌓았고 전국적인 지방자치 분권을 위해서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의정보고회는 성과를 내는 유능한 개혁, 살림살이가 나아지는 민생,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정치를 위해 달려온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의 성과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자리입니다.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우리 마음을 다잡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시민의 눈높이에 이르지 못했던 점, 당원들의 목소리에 소홀한 것이 있었다면 제가 대통령과 민주란 이름만 빼고 다 바꾸자, 변화시키자 그랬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당의 변화를 요구해서 우리 당이 최근에 선대위도 새롭게 재구성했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대한민국 대전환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봅시다. 민주당도 성북구의 발전과 지역 공동체 번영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영배 의원님의 의정보고에 축하드리며 김영배 의원이 큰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뒷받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윤호중입니다. 민주당의 든든한 동반자, 성북의 자랑 김영배 최고위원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는 국가, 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 지난 4년 반 동안 민주당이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특히 김영배 의원님은 우리 당의 최고위원이면서도 재정분권특위 위원장으로서 폭넓은 경험과 소탈한 성격으로 정부 부처와 지자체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훌륭히 해주셨습니다. 지역에서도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지난 1년 동안 김영배 의원님이 뛰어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던 게 아닌가 합니다. 앞으로도 김영배 의원님에게 더욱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주민 여러분 모두의 행복을 빌며 저도 김영배 의원님과 함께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서울 성북갑 지역위원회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박광온입니다. 우리 당의 젊고 능력 있는 정치인 김영배 의원님의 의정보고회에 함께하신 모든 분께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김영배 의원님은 청와대 민정비서관과 정책조정비서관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모셨습니다. 당에서는 최고위원과 재정분권 특별위원회 위원장 등 주요 당직을 맡고 계십니다. 국회에서는 법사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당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자 미래의 지도자입니다. 특히 지역구 활동도 활발하게 하시면서 안암동 일대 국가도시재생 뉴딜 사업, 길음 청년 창업거리 조성, 삼선교 연극창작문화센터 건립 등 서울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늘 애쓰고 계십니다.
김영배 의원님이 시민의 눈높이에 맞춘 의정활동은 국회에서 이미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 의원님은 특히 문재인 정권 출범 1등 공신이고 무엇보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고 문재인 정부를 성공시키고 또 모든 국민이 고르게 잘 사는 포용국가를 만드는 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민주정부 4기를 출범시키기 위해 정권 재창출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김영배 의원님과 서울 성북구 갑 당원 동지 여러분, 저도 힘을 모아서 서울시와 대한민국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김영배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북을 지역 국회의원 기동민입니다. 서울시당위원장직도 겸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 동네인데 못 가서 죄송합니다. 원래 함께 해야 되는데 오늘 다른 일이 있어서 이렇게 양해를 구합니다. 연말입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도 또 다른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 어려움들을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년 3월 9일입니다. 운명의 결전입니다. 유능한 경제 대통령, 유능한 실용주의자 이재명을 대한민국의 간판으로 세울 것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준비 전혀 없는, 그리고 국정 경험이라고는 1도 없는 무능한 사람을 뽑겠습니까? 그 사람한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후보를 중심으로 단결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앞길에 저 기동민도 있을 것이고 김영배와 함께 성북갑 당원 동지들이 앞장서리라는 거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연말을 잘 보냅시다. 송년회 술자리 밀리지 맙시다. 우리 후보의 당위성과 우리 후보의 자랑스러움 잘 선전하고 부탁해서 우리 후보가 압도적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우리 스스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저도 자주 놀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저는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님과 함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영배 의원님은 국감에서도 더 300이 정하는 스코어보드 대상 수상하셨고 또 국감 우수위원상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모든 일에 꼼꼼하시고 특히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 정책적인 질의를 하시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송곳 질문을 하시기도 하셨는데요. 정말 수고 많으셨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윤석열 일가 부정부패 국민검증 특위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활발한 모습으로 주변의 의원들을 이끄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고요. 저도 그런 모습을 닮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의정보고회를 여신다고 들었는데요. 성황리에 잘 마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원분들, 우리 김영배 최고위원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영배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최고위원으로서 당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늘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앞장서서 행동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을 행동하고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정치인으로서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강하게 밀어붙여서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추진력 있는 국회의원입니다. 성북구 주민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이런 국회의원을 뽑아주셔서 우리 민주당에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것을 저 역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의정보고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김영배 의원이 앞으로 더 좋은 활동할 수 있도록 저도 옆에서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